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21절까지 봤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영원토록 여러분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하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합니다. 나는 예수님이고 아버지는 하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실 거랍니다. 보혜사는 곁에서 돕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곁에서 돕는 분. 변호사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시는 거니까 이미 보혜사가 있었다는 거죠. 이미 있었던 보혜사는 다름 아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 곁에서 돕는 보혜사였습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권세에 사로잡혀서 진리를 잃어버린 사람들을 도와 그들을 진리로 인도하셨습니다. 각종 질병에 걸려 생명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도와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이끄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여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이렇게 도우시는 보혜사, 예수님의 가장 큰 역할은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하나가 있는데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보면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라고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은 첫 사람 때부터 언제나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하신 말씀 가운데 하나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는 약속입니다. 한번 성경을 처음부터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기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것만 한번 이렇게 표시해 보세요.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언약이 함께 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과도 함께 하셨다고 창세기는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이 가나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런 약속을 하십니다. 땅을 팔 때마다 우물을 냈던 이삭을 사람들이 보면서 여호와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봤습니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하고요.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외삼촌에게로 가던 야곱은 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야곱의 아들 요셉에 대해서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의 주인이 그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보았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다 하면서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성경 곳곳에서 증거합니다. 애굽에 가기를 주저하던 야곱, 이때는 이름이 바뀌고 난 다음이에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애굽 왕 바로 앞에 서기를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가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너에게 할 말을 가르쳐 주겠다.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작별하면서 말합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아라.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을 이끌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에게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계속해서 성경은 증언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 산지의 주민을 쫓아내었다. 요셉 가문이 베델을 치러 올라갈 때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사사를 세우실 때 그 사사와 함께 하셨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했다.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했는데 그 이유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거라고 성경은 곳곳에서 말씀합니다. 함께 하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려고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어떠세요? 이렇게 마음이 꽉 차는 것 같으세요? 아유, 그러면 눈치를 좀 봐야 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이렇게 뭔가 좀 제약을 받을 것 같고 내 마음대로 못할 것 같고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하나님은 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려고 하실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구약 성경 아가서는 연인의 사랑으로 이렇게 비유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꽃 구경 가자는 거죠. 벚꽃 구경도 가고 철쭉 구경도 가고 장미 구경도 가고 같이 가자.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함께 가재요. 같이 가자. 하루 종일 만나고 내일 또 만날 건데 연인들이 결혼하는 이유가 뭘까요? 예, 함께 하고 싶어서, 잠시라도 떨어지기 싫어서. 그래서 결혼하신 거 맞으시죠? <laughs> 아닌 것처럼 <laughs> 다 잊어버리셨습니까? <laughs> 왜 결혼했지? <laughs> 잠시라도 헤어지기 싫고 모든 시간에 함께하고 싶어서 결혼이란 걸 하죠. 매일매일 만나면 아니셨어요? <laughs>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줄 아는 사람들이 있지만 성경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과 무관하게 일어난 일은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하나님을 한번 이렇게 빼보세요. 빼도 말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난 이유가 뭘까? 왜 떠났을까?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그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 우상 만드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죠? 아버지하고 대판 싸우고 우상을 다 이렇게 망가뜨리고 그 가업을 물려받기 싫어서 아브라함은 아버지 집을 떠났어. 뭐 이래도 말이 될까요? 그 하나님을 굳이 붙이지 않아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 때문이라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때문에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난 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떠나라고 했기 때문이라고. 요셉의 이야기에서 하나님 빼고 이야기해도 이야기가 됩니다. 하나님 빼고 한번 요셉 이야기를 봐보세요. 이야기가 됩니다. 형들이 아라비아 상인들에게 팔아넘긴 그 요셉이 어떻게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 사람 잘 만나서, <laughs> 꿈 해몽하는 재주가 있어서 그래서 된 거야. 거기 하나님 없잖아요. 그렇게만 말을 해도 말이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런 거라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이 형통하게 된 거라고, 하나님이 요셉에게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꿈 해몽할 수 있는 재능 주신 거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다른 이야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빼도 이야기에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성경은 하나님을 빼면 말이 안 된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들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들과 함께 하셨음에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인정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보여주려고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는 성령님을 보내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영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시는 성령님을 있는 힘껏 한번 이렇게 받아들여 보시겠습니까? 제 마음을 열고 성령님을 힘껏 받아들이겠습니다. 제 안에 오셔서 이 안에 계십시오. 이어지는 본문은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면서 우리 안에 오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가르쳐 줍니다. 우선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걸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신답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을 다시 못 볼 것이지만 성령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을 다시 볼 것이랍니다. 그날 곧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그때 예수님께서 아버지이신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거랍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그걸 알게 될 거래요. 아, 내가 예수님 안에 있구나. 내 안에 예수님이 있구나. 이걸 알게 될 거랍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 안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증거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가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이것을 한 단어로 연합이라고 합니다. 연합.
신약 성경 로마서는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죽음에 연합한 사람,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에도 연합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가 우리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즉 성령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우리와 예수님이 연합되어 있다는 걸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연합되어 있고 예수님의 부활에도 연합되어 있다. 이것을 성령이 알려주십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 연합은 사랑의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사랑의 관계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예수님과 그리스도인 역시 사랑으로 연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상명하복의 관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뜻에 그렇게 복종하신 건, 예수님은 뭘 하시면 말끝마다 내가 성경을 응하게 하려고 그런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고 그런 거야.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거든요. 마태복음을 보면. 왜 그렇게 하셨나? 명령이니까. 그분이 나보다 지위가 높은 분이라서, 그분이 나보다 큰 권력을 가지신 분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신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성령님보다 더 높은 권력을 가지고 계셔서, 예수님이 성령님보다 더 큰 권력을 가지고 계시니까 너 이제 가라. 땅으로 가라. 사람들 속으로 가라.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신 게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에 그의 말씀에 복종하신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님, 예수님과 성령님, 하나님과 성령님은 그렇게 사랑의 관계로 서로 연합되어 있습니다. 사랑으로. 마치 부모와 자녀가 사랑의 관계 속에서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처럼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사랑해서 서로의 요구에 복종하는 것처럼 성령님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건 사랑하기 때문이지 권력 때문이 아닙니다. 사랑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복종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아름다움을 그려낸 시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복종. 제목이 복종. 한용운. 남들은 자유를 사랑한다지만은 나는 복종을 좋아하여요. 자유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에게는 복종만 하고 싶어요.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 더 달콤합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더러 다른 사람을 복종하라면 그것만은 복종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복종하려면 당신에게 복종할 수가 없는 까닭입니다. 참 아름다운 복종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우리와의 연합은 사랑의 관계로 맺어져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건, 그죠? 내 안에 너 있고 너 안에 나 있지, 이거잖아요. 예. 사랑 아닙니까? 예수님과 우리가 그렇게 사랑으로 연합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이유는 다른 것 때문이 아니고 사랑 때문이어야 합니다. 사랑해서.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라야 진짜입니다. 억지로 마지못해 하는 것은 가짜입니다. 억지로라도 순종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억지에는 선한 열매가 맺혀지지 않습니다. 일찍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을 듣고 굉장히 놀랐을 겁니다. 아니, 천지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 우리와는 하시는 생각과 하시는 일이 다른 그 하나님을, 신이신 그 하나님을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안개처럼 잠시 있다 사라지는 먼지와 같은 인생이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감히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사랑할 수가 있어? 그분은 그저 말씀하면 우리는 그저 납작 엎드려서 복종할 뿐이지 감히 어떻게 우리가 그분을 사랑할 수가 있어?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그분을 사랑한다고? 그게 어떻게 가능해? 그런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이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 하나님의 계명은 사랑으로 지켜야 하는 거구나. 사랑해서 지켜야 되는 거구나. 두려워서 벌벌 떨면서 벌 받을까 봐, 안 지키면 망할까 봐, 죽을까 봐, 그래서 지켜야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너무 하나님이 사랑스러워서, 그래서 그분을 따르는 것이어야 하는구나. 그래야 진짜구나 하는 것을 모세는 알았습니다. 사랑장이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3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고린도전서의 저자는 자기가 가진 것을 자기 것이라 여기지 않으면서 필요를 따라 이웃들에게 나눠줬던 것 같습니다. 자기 몸을 아끼지 않으면서 이웃을 위해 헌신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깨달은 거죠. 내가 그렇게 다 해봤는데 사랑으로 하지 않더라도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줘 봤는데, 그러면 혹 상대방에는 유익이 될지 모르지만, 상대방에게는 유익이 될지 모르지만 내 자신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구나. 내게 유익이 되려면, 나한테 유익이 되려면, 나한테 생명이 되려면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작은 일이라도 사랑으로 행해야 하는 거구나. 고린도전서 13장의 결론은 그래서 이렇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만 남으니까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곧 우리의 생명입니다. 예수님과 사랑으로 연합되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알게 하시고 예수님과 사랑으로 연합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의 열매, 성령의 은사는 예수님과의 연합한 증거로 나타나는 것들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증거하시고 사랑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과 연합하게 하시고 이 연합을 통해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하십니다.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받아들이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과 날마다 순간마다 동행하시면서 이 진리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 1분 정도 기도.